현대오피스 열접착제본기 유니바인더 팔 점 이. 유니바인드 제본기는 유럽 최고의 사무기기 회사 유니바인드사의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강력한 내구성과 우수한 품질을 자랑합니다. 에이포 용지 기준 일 회 최대 삼백사십 매까지 신속하고 깔끔하게 제본합니다. 자동 on off 스위치 방식으로 제본물을 넣으면 on이 되고 제본물이 없으면 off가 됩니다. 별도의 예열 시간이 없고 엘이디 불빛을 통해 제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 전자동 crimping 기능으로 서류를 빠짐없이 압착시켜 깔끔한 모양으로 완성도를 높여줍니다. 동시에 여러 권을 제본할 수 있어 업무 시간을 단축해줍니다. 냉각판이 장착된 제본물 건조대가 있어 편리합니다. 완성된 제본물은 서류가 완전히 펼쳐지며 단 한 장의 서류도 빠지지 않는 견고함을 자랑합니다. 기기 뒤쪽의 스위치를 눌러 전원을 켜줍니다. 제본 표지에 제본할 문서를 넣어줍니다. 제본기 가열판에 제본물을 넣어주면 적색 불빛이 켜집니다. 약 일 분 삼십 초 정도 기다려줍니다. 제본이 끝나면 적색 불빛이 녹색으로 변합니다. 제본물을 꺼내줍니다. 제본물을 crimper에 넣으면 자동으로 압착됩니다.
제본물을 꺼내어 냉각판 위에 올려놓고 약 이십 초 동안 건조시켜줍니다. 냉각판에서 제본물을 꺼내어 표지의 첫 장을 뜯어줍니다. 제본 완성! 제본 후에 문서를 추가하거나 제거하기 위해서 제본물을 가열판 위에 놓고 본드가 녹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제본 때와 마찬가지로 상황등이 녹색빛으로 변하면 제본물을 꺼내어 문서를 추가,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제본물을 정리해서 제본 표지에 넣고 다시 제본해줍니다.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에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일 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.